포커스 의상 컨셉은 사실은 기존의 아이돌 그룹하고는 좀 달리 좀 믹스 매치를 많이 연출했어요. 기존의 많은 아이돌 그룹들은 그런 캔디 칼라라던가 아니면 이 무채색 계열로 많이 옷을 입었더라면 우리 지금 포커즈 컨셉은 조금은 믹스 매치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반바지에 레깅스라던가 아니면 기본 남자들이 입을 수 없는 옷을 조금 약간 변형해서 좀 새로운 컨셉으로 좀 시도를 해봤는데요. 딴 아이돌과 달리 좀 이렇게 좀 키도 크고 뭔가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는 걸 원하기 때문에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약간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? 그래서 모델 같은 느낌이 나요. 그래서 각자 멤버마다 캐릭터를 주고 진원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매널리한 느낌, 조금 남자다운 거친 짐승 돌 같은 느낌을 주었고요. 그리고 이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초식남 같은 부드러운 느낌의 조금 카리스마 있는 느낌으로 연출했고요. 그리고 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거친 느낌. 그래서 우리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오는 그런 켄이나 그런 무술을 잘하는 그런 캐릭터 있죠. 그런 느낌으로 좀 잡아봤고요. 예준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꽃미남, 정말 머리도 뽀글뽀글 머리도 하고 펌 머리도 하고요. 별명이 지금 뽀글인데요. 그래서 귀여운 느낌으로 팬들 앞에 공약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시안을 좀 잡아봤습니다.